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.
응? 아, 엄마.
생일 축하합니다. 딸, 밥은?
엄마는 매번 밥으로 마음을 전했다. 건강해. 힘내. 사랑해.
딸, 생일 축하해.
본인 생일상도 자기가 챙겨 먹으면서. 이번 엄마의 생일엔 내가 밥상을 차려봐야겠다.
엄마 나왔어. 자, 차린 건 없지만 맛있게 드세요.
마음을 차립니다. 오늘의 밥상을 매일의 생일상으로. 한국인의 수퍼마켓 GS더프레시 오십 주년 Happy birthday to you! 생일 축하합니다.